오늘 같이 진행할 에어드랍 작업은 Despeed입니다. Despeed는 글래스나 노드페이와 같이 인터넷 대여폭을 제공하고 보상으로 토큰을 airdrop 받는 디핀 플랫폼인데요. 이전에 영상으로 다뤘던 라이벌즈, 아이젠, 멀티풀 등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적은 금액이긴 하지만 구글 클라우드 스타트업 프로그램으로부터 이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받기도 한 플랫폼입니다. 개인적으로 디핀류 무료채굴 플랫폼들은 초기 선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글래스 때처럼 하이프이 적고 덜 알려진 초기 선점 할 만한 녀석들을 찾고 미리 파밍을 하면서 티지이까지 플랫폼이 성장하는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투자 비용 없이 무료로 채굴할 수 있는 게 디핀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파밍 방법입니다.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닉네임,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다음 계정을 생성해 줍니다. 초대 코드가 있어야 계정을 생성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링크로 이동하셔서 구글 확장 프로그램까지 설치해 줍니다. 앞에서 만들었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자동 채굴이 시작되고 하루에 한 번씩 출석 체크를 해줍니다. 하단에 보시면 미션들도 있는데요. 소셜 연동 등 간단한 미션들이니까 틈틈이 진행하시고 추가 포인트 받아주시면 됩니다. 디핀 플랫폼들 공통사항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는데 크롬창을 열어두신 상태에서 컴퓨터 전원이 켜져 있어야 채굴이 진행되고 간혹 전기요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씨피유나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파밍하는 류가 아닌 이상 드라마틱한 요금 차이는 없으니까 다른 디핀들과 같이 편하게 파밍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디핀들은 잠깐 작동을 멈추는 경우가 많으니까 갑자기 로그인이 안되거나 파밍이 안돼도 그냥 방치해 두시면 일정 시간 후에 다시 정상 작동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꿀 telegram 방 오시면 더 다양한 정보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 에어드랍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아직 참여 전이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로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시면서 에어드랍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